안녕하세요. 3년차 워킹맘입니다. 요새 우리 하은이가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데요. 전에는 직장에서 조금 먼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어서 퇴근하면 제가 급하게 데리러 가거나 여의치 않으면 하원 도우미를 고용했었거든요. 그런데 최근에 단지 내 어린이집이 생기면서 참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어요. 아침에 출근할 때도 같이 갈 수 있고 퇴근할 때도 같이 갈 수 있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하원 도우미를 고용하지 않아도 돼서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아이랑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져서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저번에는 우리 하은이가 아파서 어린이집 선생님께서 전화를 하셨었거든요. 그때 가까운 곳에 있으니까 아이를 데리고 바로 병원에 갈 수 있었거든요. 그때 얼마나 안심이 되는지 몰라요. 그리고 또 단지 내 문화센터에서 제가 평소에 배워보고 싶어 했던 공예 수업도 듣고 있는데요. 작년에는 저희 공예단이 행복 페스티벌에 참여해서 즐거운 추억도 많이 만들 수 있었습니다.
좋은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도 사실 창업에 성공하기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 더군다나 저처럼 창업이 처음인 분들 같은 경우에 하나부터 열까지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너무 많아서 정말 더 힘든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도 뭐 처음 사무실 구하는 것부터 난관이었죠. 근데 때마침 GTP라는 공간을 알게 되었고 또 입주를 하게 되었죠. 지금 <laughs> 생각해보면 GTP에 입주한 게 뭐 신의 한 수? 어? <laughs> 먼저 입주하신 분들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디자이너라든지 개발자 네트워크라든지 그런 부분에 소개를 많이 받았고 또 거기를 통해서 기업 성장 지원센터를 또 알게 되고 또 자금도 투자를 받게 되고 그래서 저희 회사 역시 차츰차츰 키워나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니 클러스터에 참여를 해서 출연연에 우수한 기술들을 이전받아 사업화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R&D는 참 필수인데 자금이 만만치가 않아서 근데 덕분에 좋은 제품 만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저희 공장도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하려고 컨설팅도 지원을 해놨습니다.
산업단지의 기업들을 위한 다양한 서비스가 제공되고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산업단지에 취직을 결심한 건 기업 탐방 덕분입니다. 사실 제가 고등학교 때 지금 저희 회사로 기업 탐방을 왔었거든요. 탐방을 하면서 몰랐던 부분들도 많이 알게 됐고 여기서 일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산업단지 안에서 일을 하고 있는 지금은 그때 제 생각이 틀리지 않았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예를 들면 산업단지 안에 기숙사가 갖춰져 있어서 퇴근 시간이 정말 많이 단축됐거든요. 덕분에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들도 많아졌고요. 가끔은 통근버스를 이용하기도 하는데 통근버스가 정말 잘 갖춰져 있어서 아주 편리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산업단지 안에 있는 대학에서 다시 공부를 시작했는데요. 제 친구들이 저희 회사에 자리 하나 없냐면서 정말 부러워합니다. 지금도 중소기업에 대해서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다고 해요. 하지만 그건 중소기업에 대한 정보가 부족하고 잘못된 인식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난주 박람회에서처럼 우리가 노력하면 그것 또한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런 다양한 인재들이 중소기업에 많이 들어오면 기업은 살아나고 일자리 문제도 해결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으로 이어지지 않을까요?
젊은 신입사원부터 나이 지긋하신 어르신들까지 모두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고 원하는 것을 배우고 마음껏 즐길 수 있는 그런 미래의 산업단지를 꿈꾸고 있는 거죠. 이러한 꿈을 실현시키기 위해 한국산업단지공단은 생각보다 많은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산업 환경의 변화에 발맞추어 미래의 산업단지를 연구하고 기업들의 입지 수요를 선제적으로 반영하기 위해 새로운 산업단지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 기존 산업단지의 문제점을 파악하여 해결책을 찾고 보다 나은 미래의 산업단지로 재탄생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들이 결실을 맺어 산업단지가 모두가 꿈꾸는 장소로 탈바꿈하게 되는 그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꿈꾸는 산업단지는 안심하고 아이를 키울 수 있는 산업단지입니다.
제가 꿈꾸는 산업단지는 끊임없이 도전할 수 있는 산업단지입니다.
제가 꿈꾸는 산업단지는 일하고 싶어지는 산업단지입니다.
한국산업단지공단이 꿈꾸는 산업단지는 모두를 위한 미래의 산업단지입니다.